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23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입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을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 지도자의 초대를 받아 그의 집으로 가셨습니다. 안식일이었지만 병 걸린 사람을 고치셨고 잔치를 매개로 바리새인의 태도를 비판하셨습니다. 잔치에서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는 탐욕과 가난하거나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외면하는 이기심을 꼬집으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 말은 앞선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반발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열리는 잔치에 참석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들어가는 사람이다. 이 땅의 잔치 문제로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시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석하는 복을 받은 사람이다. 이런 의미로 한 말로 보입니다. 이에 대한 응답으로 예수님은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열고 사람들을 초대했는데 다 사양합니다. 한 사람은 밭을 샀다고, 다른 사람은 소를 샀다고, 또 한 사람은 장가 들었다고 하면서 잔치를 거절합니다. 그러자 주인은 종을 시켜서 시내의 거리와 골목에서 가난한 자, 몸 불편한 자, 시각장애인과 보행장애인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도 자리가 남자 길과 산 울타리로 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집을 채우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비유를 통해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그 일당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 잔치에 못 들어간다. 너희는 나를 통해 열리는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기를 거부하고 있다. 높은 자리에 앉으려는 욕심 때문에 낮은 자리에 앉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있다. 가족, 친척, 부유한 이웃만 초대해서 잔치를 벌이는 그 계산적인 마음으로 빈자, 장애인을 멀리함으로 하나님 나라 잔치를 외면하고 있다. 또 이런 뜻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잔치에 너희는 없겠으나 너희가 무시하는 빈자와 병자와 장애인들이 이 잔치에 들어오고 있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 잔치에 없겠으나 사회의 변두리에 자리한 자들과 이방인들이 이 잔치에 참여해서 떡을 먹고 있다. 바리새인이 땅의 잔치에서 드러내는 모습이 하늘 잔치를 거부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높아져서 군림하려 하고 다른 사람을 이기려고만 하는 그들은 하나님의 잔치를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약하고 가난한 사람을 배제하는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잔치에 못 들어오게 하시는 게 아니라 그들 스스로 들어오기를 거부하고 있다는 질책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으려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열어야 합니다. 낮은 자들과 함께함으로 가난하고 미약한 존재와 이방인처럼 소외된 존재와 함께함으로 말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늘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땅에서의 삶이 하늘에서의 운명을 결정함을 배웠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 죄인들을 부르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그들과 함께함으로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나만 생각하는 마음을 버리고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